중국어 필요하신 분들과 함께하는朋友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나머지 가사 부분 우리가 병음과 성조 살펴보면서 같이 연습을 하고 노래 들으시면서 완전하게 들리실 수 있도록 해볼게요. 자, 첫 번째 있는 글자는 光明해서 찬란하다, 빛나다. 그래서 앞말에 前途光明은 앞날이 창창하기를, 앞날이 잘 되기를 이런 의미에서 光明, 光明에서 우리말의 기역에 해당하는 병음 G가 있었습니다. G. 그리고 우앙이니까 우, 우, 그렇죠. 유, 아, 엉, 엉, 콧소리 나네요. 콧소리 나면 그렇죠. NG 쓰고 발음 들으시고 성조 찾을게요. 光입니다. 光 처음과 끝이 똑같이 가는, 자, 발음 일성부터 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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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光. 몇 성일까요? 일성이죠. 예, 일성을 우리가 표시를 하기는 해야 되는데 운모가, 기본 운모가 두 개가 있네요. U와 A. 입을 크게 벌리는 A에다가 자, A, 光 뒤에 있는 글자 明입니다. 明. 明은 우리말의 미음에 해당하는 것은 M 있죠. M. 그래서 M 쓰고 미니까 I도 쓰고 밍, 밍, 또 콧소리 나네요. NG입니다. NG. 발음 들으시고 성조 찾을게요. 明, 光明 할 때 明 올라가는 소리입니다. 자, 明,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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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明. 몇 성인가요? 올라가는 소리. 그렇죠. 오른쪽으로 비스듬하게 올라가는 이성. I에다가 점 살짝 지우고 제가 쓸게요. 明. 뒤에 있는 두 번째 요거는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있다. 有. 자, 우리말의 모음에 으, 이 할 때도 이형을 이렇게 붙여서 글자 완성하는 것처럼 중국어의 운모만 있는 글자에도 다른 글자를 써서 글자를 완성하는 경우가 있다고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요. 여기에 有, 有, 有는 Y와 O, 요, O니까 우리 영어로 U 글자가 요가 되겠습니다. 중국어에. 有. 자, 朋友 할 때도 요 했는데 이게 성조가 다르기 때문에 글자가 다릅니다. 자, 소리 듣고 성조 찾을게요. 요입니다. 요. 자, 내려갔다가 올라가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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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몇 성인가요? 예, 약간 V자 모양 삼성. 그런데 OU 있을 때 O에 입이 그러니까 O에다가 삼성. 그리고 뒤에 있는 그는 기역 글자는 앞에서 우리가 광명할 때 G라고 했으니까 G 쓰고 그 소리니까 E 붙이면 되는데 얘는 요거, 요거, 그. 자, 성조 찾을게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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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내려오는 듯한 느낌. 몇 성입니까? 예, 사성. 그리고 세 번째에 있는 글자. 온난하다 할 때 쓰는 뭐 온난하다 이런 말의 뜻을 가진 한자어인데요. 우리 한국에서도 기후 온난화 할 때 쓰는, 예, 그 말인데 중국에서는 温暖이라고 발음합니다. 温暖. 温暖의 원 먼저 찾을게요. 원은 우리 한국 돈을 쓸 때 WON 해서 원이라고 하죠. 그런데 중국어에서 원은 WEN을 써야 원 소리가 납니다. 예, 제가 찾을게요. 이거는. 자, WON 아니고 EN이라는 거. 으어 소리가 나니까. 으. 그런데 소리 들으시고 원입니다. 원. 처음에서 끝까지 똑같이. 그러면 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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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 몇 성일까요? 그렇죠. 처음과 끝이 똑같은 건 일성. 이에다가 붙입니다. 뒤에 있는 것은 暖인데요. 暖. 소리가 내려왔다가 올라가는 느낌이네요. 내려갔다가 올라가는 느낌. 자, 그러면 성조 이제 오시죠. 예. 니은 소리가 나는 것은 N밖에 없습니다. N 쓰고 우안 소리 그대로 우 쓰고 안, N 소리, 예, AN 쓰면 되는데 성조 찾을게요. 暖입니다. 暖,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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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暖. 이 몇 성입니까? 자, 그렇죠. 삼성이죠. A 위에다가 예, 삼성. 마지막에 있는 4번은 家庭에서 가정인데요. 가정. 가정을 家庭이라는데 우리가 앞 시간에 4번은 옆에다 안 쓰고 제가 밑에다가 쓰겠습니다. 자, 4번은 찌치시 할 때 J와 I가 만나면 찌가 되고 그 다음에 찌아니까 A가 되겠네요. 찌아 처음과 끝이 똑같이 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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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아. 몇 성입니까? 예, 일성인데 I와 A가 있을 때 입을 크게 벌리는 A에다가 일성, 찌아. 그 다음에 팅은 티어 소리가 나는 것은 T입니다. T. T 쓰고 팅이니까 E를 쓰고 잉, 잉. 예, 또 콧소리 나네요. NG, NG입니다. NG. 성조 찾을게요. 팅입니다. 올라가는 소리. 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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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팅. 그렇죠. 이성이죠. I에다가 이성. 이렇게 표시하면 되겠습니다. 1번, 2번, 3번, 4번 같이 읽어볼게요. 光明, 光明. 2번은 有个, 有个. 3번은 温暖, 温暖. 4번은 家庭, 家庭. 예, 이제 노래 한번 다시 들어보세요. 수고하셨습니다. 再见.